자, 오딘 패스는 전부 다 구매를 했고요. 지금 약 한 이억 정도 돌려가지고 유물을 일단은 뽑아놨습니다. 요거 강화도 좀 해보고, 유물 강화도 좀 있나 근데? 유물 강화석 백삼십육 개. 아마 이게 시세가 많이 올랐을 거야. 오딘 패스 나오는 날은 꼭 시세가 오르더라고요. 무기 강화석 삼 다이아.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네. 자, 일단은 뭐 부족하면 더 구매를 하고 우선은 강화를 좀 해봅시다. 사강을 띄워야 되는 것들이 많고, 아 진짜 사강 너무 안 뜨는 것 같아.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 힘들어요. 삼강도 겁나 안 뜨는데. 아 제발 좀 잘 떠라. 오늘 조금 스펙 좀 해보자. 그래, 이 강까지는 뭐, 이 강까지는 그나마 잘 뜨는데 삼 강이 너무 안 떠서. 아 제발, 아 제발 삼 강 많이 떠라. 삼 강 중요하다. 일단은 이 검정책이 떠야 됩니다. 그래야 일단 하나 컬렉이 바뀌어요. 쓰리, 투, 원. 다섯 개만 떠라. 아, 책 날라갔네. 씨. 뭐 나쁘지 않게 뜨기는 떴는데, 네, 일단 컬렉 바뀌는 건 없고. 자, 다 됐죠. 자, 이번에도 한 다섯 개 정도만 떠주기를. 아, 그래, 뭐 네 개 뭐 썼어. 자, 완성되는 건 없고, 천상 여기서 이제 사강을 띄워야 컬렉이 박힙니다. 지금 영웅 유물들은 몽땅 지금 모아놓고 있고, 아직 완성되는 게 없어가지고 일단은 킵하고 있는 중. 야, 이런 것들 떠주면 대박인데. 그러면 방어력이랑 회피랑 올라가는데 개꿀 컬렉인데. 아 제발, 아 제발 사강 좀 많이 떠라. 자, 들어가 봅시다. 그래도 생각보다 삼 강짜리가 꽤 떴어요. 총 열네 개. 유물 강화석은 뭐 더 제작 안 해도 되겠네요. 이거면 충분하고. 과연 과연 사강이 몇 개나 뜰 것인지. 솔직히 한 개 정도, 뭐 잘 뜨면 두 개 정도, 그 정도 뜰 것 같은데, 물론 다 날아갈 수도 있고요. 아 제발 떠라. 자, 구탄 판도 들어갑니다.
자, 이게 총 이억의 결과물입니다. 이억의 결과물. 가보자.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두 개만. 야, 진짜, 씨. 아우, 사 강 컬렉 진짜 너무 빡세다. 아니, 이거 하라고 만든 거 맞아? 아우, 아우, 스트레스. 어, 결국은 뭐 아무것도 올라간 게 없네요. 일단 오딘 패스 싹 받고요. 오딘 패스 등록 좀 하고. 오딘 패스는 뭐 그냥 에, 매 달마다 꾸준히 해주는 것들이죠. 백 개 오 강 두 개 있는데 이걸로 집중 브로치 명중 이 이상 노리는 건 쉽지 않겠죠? 업적이 브로치 브로치 업적이 두 개만 하면 칠 강에 하나 나오긴 나오거든. 이거 한번 가보자. 자, 이거 한번 가봅시다. 혹시 모르는 겁니다. 뜰 수도 있어. 아, 제발 뜨면 좋겠다. 명중 이만 붙어주라. 유물은 다 날렸으니까 유물을 딱 재물 삼아가지고 떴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육 강 두 개만 나오면은 칠 강 하나는 확보입니다. 거기에서 명중을 한번 노려볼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사 강 갔다가 오 강 한번 가봅시다. 어차피 델롬 델 델롬은 뭐 백 개라도 명중 뭐 이 이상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사 강 많이 떴고. 자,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일단 사 강은 많이 떴다. 한 판에서 살짝 두 개 남는구나. 자, 오 강 중요합니다. 오 강이 좀 많이 떠줘야 돼. 자, 다섯 개 좋아. 이러면은 육 강 두 개는 나올 것 같은데?
오, 네 개 나이스. 자, 아홉 개 떴고 두 개까지 다 포함을 시킬게요. 자, 몰빵 가자. 솔직히 오 강은 뭐 옵션 볼 필요는 없지만은 혹시 모르니까 보면은 역시나 명중은 에, 아예 한 개도 없네. 한 개도 없어. 아, 진짜 명중 너무 안 붙는 것 같아 인간적으로. 이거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명중 확률이. 자, 여기서 일단 두 개만 떠준다면은 칠 강 업적 하나 확보입니다. 두 개 이상은 뜨겠지? 삼, 이, 일. 와, 다섯 개. 오, 많이 떴어요. 이러면은 업적 한 개 챙길 수 있고, 명중 일. 아우, 명중 일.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바로 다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개면은 칠 강짜리 한 두 개 정도는 노려볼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아까 그 명중 붙은 게 딱 칠 강이 뜨면서 명중 이 이상 붙을 수도 있습니다. 아, 제발 좀 칠 강 떠서 명중 졸업하자. 명중 이 이상만 붙어주자. 자, 금성모드 온. 아, 제발 칠 강 두 개만 주세요. 칠 강 두 개만. 자, 눌러볼게요. 삼, 이, 일. 제발 제발 칠 강. 아, 오늘 강화 왜 이래? 자, 이러면 여기서 이제 뽀록을 눌러야 되는데, 아, <laughs> 제발 여기서 뽀록 뽀록 성공하자. 제발 명중 붙어 있기를. 제발. 과연? 과연? 오, 명삼 대박! 야, 뽑기 성공했네요. 야, 명삼 붙었어. 씨. 아, 그래, 이거지. 어? 명삼 정도는 붙어줘야죠. 야, 나이스. 자, 이러면 이거 한번 질러볼게요. 자, 이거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오, 대박. 아, 칠 엠 정도 더 붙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건 욕심이고요. 자, 혹시 모릅니다. 요거 뭐 팔 강 뜰 수도 있어요. 팔 강 떠가지고 명중 붙어줄 수 있어 여기서. 자, 일단은 뽑기는 성공했고 가보자. 아, 제발 제발 떠주기를. 삼, 이, 일. 제발! 팔 강. 아우, 씨발. 자, 뭐 날라갔지만은 고래도 명 삼짜리. 뭐 솔직히 이거면 종결이죠. 예. 자, 세공까지 한번 가봅시다. 근데 세공도 별로 없네. 자, 축세공 다 질러볼게요. 아, 피부 비속. 야, 밑에가 공격력 있으면 대박인데, 씨. 까빙까빙. 야, 공맥! 미쳤다. 나이스. 야, 이거 브로치가 다 가져간다, 오늘. 오, 브로치가 대박났네. 자, 이거 딱 끼면은 칠만 구천구백이십이까지 단숨에 올라갔네요. 이제 팔만 투력까지 얼마 안 남았다. 야, 오, 대박. 기존에 끼던 브로치보다 한 백, 백 정도 더 올라간 것 같은데? 야, 씨. 지렸다, 씨. 자, 해가지고, 예, 오늘 뭐, 유물이 뭐 다 날라간 게 재물이 됐고, 그리고 또 브로치 강화한 것들도 뭐 칠 강은 다 날라가서 실패를 했지만은 뽑기가 성공을 하면서 명삼을 챙겼네요. 아우, 다행이다, 씨. 아, 이거 조금만 더 올리면 되는데 뭐 올릴 거 없나? 컬렉 뭐 박을 거 없나요? 칠짜리. 아, 이거 올리고 싶은데. 차라리 이걸 한번 해볼까요? 가오를 제가 지금 첫 번째가 불로 삼십육 포인트인데 이거 불 말고 빛이나 어둠으로 해서 명중을 한번 챙겨볼까요? 가오 일단 어둠판 만들긴 했고, 아, 한번 맞춰보자. 자, 상징 변경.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삼십육 포인트 이상 찍었고요. 자, 과연! 야, 드디어 팔만. 앞자리가 바뀌었네요. 야, 팔만 팔투력. 자, 목표했던 팔만 투력 찍었고요. 아, 뭔가 앞자리 바뀌니까 조금 기분이 다르다. 자, 구만까지는 멀었지만은 열심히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